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청춘합창단이 창단한 지 만 구 년이 되는 날입니다. 어찌 감회가 없겠습니까? 아시다시피 저희 합창단은 이천십일 년 케이비에스 남자의 자격 청춘합창단으로 출범했습니다. 방송은 끝났지만 아무도 헤어지기 싫었고, 그래서 다시 모인 저희 합창단은 지난 구 년간 참으로 많은 일을 해왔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던 유엔 공연과 오스트리아 그라츠 공연, 우즈베키스탄 동포위문 공연을 비롯하여 작년 오월에는 모든 예술인의 꿈의 무대라 일컫는 뉴욕 카네기홀 공연까지 성공적으로 수행하였습니다. 또한 매년 십 회 이상의 초청 및 방문 공연을 통해 액티브 시니어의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의 꿈에서 출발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배 팔고 자동차와 휴대폰 팔아서 갑자기 부자가 된 졸부의 나라가 아니고 반만년 유구한 역사와 문화적 전통을 가진 당당한 문화민족임을 세계에 알리는 청단 Go Global의 꿈과 전국 방방곡곡에 저희와 같은 합창단이 많이 만들어져서 온 나라가 화합하고 사랑하는 나라가 되자는 꿈, 바로 그 꿈입니다. 저희들은 지금도 계속 꿈을 꾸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계속 꿈꿀 것입니다. 저희들은 더욱 정진하고 기량을 닦아 세계에서 가장 노래 잘하는 시니어 합창단이 되겠습니다. 한반도의 평화통일 의지를 세계 만방에 알리고 전 세계 시니어들과 어려운 이웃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진정한 문화예술의 전도사가 되겠습니다. 저희 합창단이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명실상부한 한국 최고의 시니어 합창단으로 지금에 이르게 된 것은 오로지 국민 여러분들의 성원과 후원의 덕분으로 알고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 저희들은 이러한 국민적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들의 본질이 화려한 조명이나 유명함이 아니라 어렵고 힘없는 이웃들에게 다가가 그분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드리는 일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합창에 아름다운 곡을 얹으면 아름다운 연주가 되지만 거기에 꿈을 얹으면 그것은 사랑이 되고 평화가 되고 그리고 통일이 된다 믿습니다. 저희들의 행보를 지켜봐 주시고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